제가 머리를 깎고 어, 초, 초학자 시절이나 뭐 이럴 때 저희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깨달음이 무엇일까 하는 문제였습니다. 그리고 그 체험하지도 못한 이야기들을 가지고 많은 이야기들을 하고 다투기도 하, 하였습니다. 저희 도반 스님들과 함께. 그리고 요즘 유튜브나 뭐 방송에도 나와서 이렇게 뭐 깨달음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들을 들으면서 각자 각자가 다양하구나. 다양한 것 자체가 부처라고 생각합니다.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자기 부처 가지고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사는데 뭐라 하겠습니까? 그런데 저는 요즘 예전에 큰 스님들이 하셨던 모든 대승의 경전이나 이런 것들을 참고하였을 때 깨달음은 원효 스님을 예로 들자면 진여문과 대승기신론에 나오는 진여문과 생멸문으로 이야기를 하자면 진여문은 여기에 한 물건이 있는데라는 저희들 본성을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. 불생불멸하는 저희들의 본성을 이야기하는 것이고, 생멸문이라는 것은 연기법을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. 우리가 불생불멸하는데 그것이 왜 연기를 하는가? 부처님은 그 모든 것을 만들어내는 일체유심조의 그 일심을 알으신 것이고, 그것이 생멸하는 이 연기로 인해서 이게 만드는 이치, 그것에 대해서 확연하게 아셨기 때문에 부처님이 우리의 불성을 이야기하셨고, 그리고 그것으로 인하여 모든 얽혀가면서 이 세상을 만들어낸 연기법, 인과법에 대해서 말씀하셨다 그럽니다. 우리가 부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그런 어, 깨달음, 정확한 정견을 통하여 그 부처님이 깨달으신 그 자리에 철저하게 결합될 때 내 자신이 부처가 되고 깨달음을 얻었다고 생각합니다. 제가 생각하는 깨달음이라는 것은 이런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